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평안을 위한 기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밤 늦은 시간인데요. 어, 제가 어, 어제 너무 피곤했나 봐요. 네, <laughs> 요새 계속 어, 새벽 기도 나가고 있는데 어, 갑자기 피곤했는지 음, 퇴근하고 집에 와서 그냥 잠들어 버린 거예요. 오늘 <laughs> 그리고 눈을 갑자기 딱 떴는데 열두 시인 거예요. <gasps> Oh my God 하면서 <laughs> 눈 떠가지고 아, 또 촬영을 했어요. 근데 그 영상이, 촬영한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촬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아, 어, 지금 늦은 시간까지 기다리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네, 정말 죄송해요. 네. 아, 오늘 갑자기 뭐, <laughs> 어, 점심시간에, 어, 볼 일이 있어서 그 외부에 일을 보러 나가느라고 촬영을 못했고, 어, 퇴근하고 집에 와서는 딸이랑 같이, 어, 햄버거를 시켜 먹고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네, 햄버거 먹고 얼굴이 달덩이가 됐습니다. 네, <laughs> 햄버거 먹고 잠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아, 눈을 떴는데 딱 열두 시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 죄송해요. 늦게 찍게 되었고, 음, 하나님께서도 이 십육 일차 기도로 받아주시겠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은 믿음을 주소서입니다. 네, 이 믿음도 은사 가운데 하나잖아요. 믿음의 은사가 얼마나 귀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믿음을 주소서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더 큰 믿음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로 주님을 신뢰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소망하는 것들로 주님을 믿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얼마 동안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더라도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주님께 미리 감사드립니다. 기도 응답이 지체될 때에도 소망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순종할 때 우리들의 믿음이 더 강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장차 저를 치유하고 온전케 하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저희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 가진 칼이로다. 시편 백사십구 편 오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들이 주님을 경배하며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찬양을 통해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밤중에 근심에 쌓인 채 잠에서 깰 때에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령이 무겁고 전혀 노래하고 싶지 않을 때에도 간구하오니 제 마음속에 노래를 불러, 불어넣으셔서 어두운 구름을 물러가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을 잘 알아 그 말씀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주님, 간구하오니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 주시옵소서. 결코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을 거라는 부정적 의심을 없애 주시옵소서. 저를 위한 주님의 계획과 인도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하는 마귀의 음성이 들릴 때 주님의 진리로 그를 대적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서운 잘못을 범하고 그 때문에 고통당할 거라는 의심과 두려움을 저에게서 제거해 주시옵소서. 더 큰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며 폭풍 속의 배처럼 요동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기상 상태에서도 든든한 닻이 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를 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를 그르치는 것 같은 때에도 의심에 빠져들지 않는 강력한 믿음을 갖게 하소서. 우리들은 주님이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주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주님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것임을 믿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되 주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그리고 주님의 완전하신 뜻에 따라 응답하실 것임을 믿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님, 기도할 때 몸과 영혼이 치유될 것을 믿을 정도로 강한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치유받은 여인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고치시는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믿기 위해 필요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모든 의심을 제거하시고 전인적 치유를 경험하지 못하도록 제 속에서 가로막는 것이 무엇인지를 지적해 주시옵시고 제거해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저를 붙잡으시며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들은 물속에 빠져드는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우리들을 쓸어가려고 위협하는 풍랑 위로 걸으려 하지만 결국 가라앉고 말 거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주님, 간구하오니 우리들이 가라앉기 시작하면 주님께서 손을 뻗어 우리들을 끌어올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 앞에서 믿음 없는 자로 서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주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큰 일들을 믿을 수 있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의심하지 않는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에게 바다 위를, 그 풍랑 위를 걸을 수 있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사탄이 아무리 우리들 마음에 두려움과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그런 거짓말, 주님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그 거짓말에 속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신실하시고 우리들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끝까지 믿을 수 있도록, 우리들을 환난에서 건져주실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끝까지 믿고 이겨낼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아, 정말 저에게도 꼭 필요한 기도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음, 환난을, 어, 고난을 겪고 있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어, 정말 선하고 아름답게 하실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네, 어, 이 결과가 어, 좋지 않을 거야. 어, 이 그런 마귀의 속삭임을 네, 물리치고 네, 승리할 수 있기를 <laughs> 네, 네, 간절히 소망하면서 네, 큰 믿음, 음, 주님으로부터 큰 믿음을 받는 그런 믿음의 은사를 받는 은혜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 샬롬.